문경지교 해봅니다. 문경지교. 문경지교. 이게 보면은 목자를 문자하고 경자는 목경이라 나오고 갈지자에 사귈교라 나오죠. 이런 것 정도는 뭐 다 아시는 거고, 이것을 설명하는 것까지는 다 누구나 하죠. 그렇지만 여기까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목을 자르는 거죠. 어, 목을 잘라서 신의를 지킨다든지 우정을 지킨다. 그럴 정도로 기품이 있는 사귐. 자기 목숨을 바쳐서 지킬 수 있는 우정, 그런 지키는 우정, 이런 걸 말하겠죠. 뭐라고 돼 있어? 친구를 위해 목을 내어준다. 문경. 목을 내어줄 수 있을 정도로 절친한 사귐 또는 그러한 벗을 말하죠. 우정을 나타내는 고사성어 또는 일반 성어, 숙어가 많습니다. 여러분 책에 보면 약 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가 나와 있어요. 다 뭐 우정을 나타내는 거죠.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거, 가장 강력한 게 이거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제일 먼저 일 번으로 넣었습니다. 목을 잘라줄 정도로, 목숨을 바칠 정도로 친한 우정, 친한 사이, 그런 벗이죠. 해봐, 문경지교. 문경지교. 자, 문자에 경자에 지교입니다. 이건 뭐뭐의 이런 뜻이 되겠죠, 여기서는. 자, 이것까지는 이제 다 됐고, 요걸 보면은 지금 이것은 어떻게 돼 있어요? 요걸 보면 이렇게 돼 있죠? 자, 요걸 이쪽 잠깐 요리 옵니다. 이게 강뚝입니다. 강, 이게 강인데 강 사이 두 개 강뚝이에요. 강뚝. 그 다음에 여기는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어요. 어떤 시설이 설치되어 있다고. 그래도 강, 강이죠. 여러분 한강 생각해보세요. 한강. 여기, 여기에 강뚝이 있고 한강 남쪽에 여러 가지 고수부지가 있죠. 그 시설물이 있다고 생각해. 거기에 뭐가 흘러요? 냇물이 흘러갑니다. 해봐. 물줄기. 물줄기. 물줄기 경입니다. 속으로 딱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속으로. 뭐가 있어요? 일단은 강둑이 있고, 그 다음 한쪽에는, 밑에는, 남쪽에는 시설물이 이렇게 있습니다. 뭐 여기 장인 공짜로 하면 안 되고, 뭐 장인 공짜로 해서 장인 공짜가 장인 공이 만들어 놓은 시설물 이렇게 생각이 되겠네. 그러니까 시설, 강둑에 시설물이 있고 남쪽에는, 그 다음에 물이 흘러갑니다. 물줄기죠, 물줄기. 물줄기를 이렇게 한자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실제로. 이 물줄기 경은 발음이 경이죠. 어디 들어가 있으나 무조건 경자가 됩니다. 이 자가 들어있으면. 네. 아시겠습니까? 네. 참고로 우리가 그리고 냇물은 이렇게 흘러가죠. 냇물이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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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 모양이, 요 모양이죠. 이게 이거죠, 이거. 해봐. 구불구불 흘러가는 냇물.
구불구불 흘러가는 냇물.
반드시 흘러가는 냇물.